이렇게 하고 싶은 분들은 오시면 되는 겁니다. 라오스는. 느지막하게 일어나서 호텔 뷔페 아침 식사하고 몸 여기저기 아프면 안마 한 2시간씩 받고, 한낮에 뜨거울 때는 시원한 객실 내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테라스에서 앞에 강이나 호수를 내려다보면서 뭐 하고 싶은 뭐 영상을 보신다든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거죠. 한국의 지인들한테 한가하게 자랑하는 뭐 전화를 하시든지. 그리고 저녁 때 되면 맛있는 맛집 찾아서 앱 깔아서 택시 부르고 로카 타고 인드라이브 아시죠? 다녀오시는 거예요 또. 그리고 여기서 뭐 지속적인 만남을 이어갈 사람이 없잖아요. 한국을 떠나왔으니까. 편안하게 그냥 쉬려는, 지금 그런 분이 와 계세요. 그런 분들이 그냥 호텔에서 그 근처 식사하시고 더울 땐 방에 들어가서 쉬시고 조금 더위 가시면 안마 받으러 가고 스파, 피부 트러블 난 거 갖가지 여러 종류 아로마 오일 마사지 받고 피부 탱탱해지니까 저녁 때 또 맥주 한 잔 드시러 나갔다 오시고, 그러다 보면 또 좋은 시간을 또 인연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게 어제 그제 저한테 계속 연락 오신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여기를 이제 한 두세 번 다녀가셨나 봐요. 다녀가시면서 이제 본인의 아이디어인데 어떠냐. 뭔데요? 저는 그 아이디어라는 걸 별로 솔직히 안 좋아하죠. 저한테 그냥 호텔 예약하고 스케줄 다 예약해가지고 투어로 오시는 걸 좋아하죠. 아무래도 영리업자니까요. 근데 이분은 그렇게 예약하고 오시지를 않고 그냥 나름 정보를 이렇게 채취하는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아이디어가? 아, 제가 인드라이브를 깔고 차를 부르다 보니까 여성 운전자들이 있더라고요. 인드라이브나 로카에 여성 운전자들이. 예, 그런데요.
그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봤어요. 근데 제가 라오스 말이 안 되니까 번역기 갖고 하니까 뭐 운전하다가 차 세워놓고 뭐 그분들이 내 자신하고 대화는 안 해주니까 하다가 포기는 했는데요. 그런 여성들한테 차라리 애인의 조건을 제시하고 돈을 얼마씩 주면 그 여성은 더운데 운전 안 해도 되고 알콩달콩 시간 보내고 업소 여성 안 써도 되고 뭐 에코걸 이렇게 같이 다니는 여성들보다 훨씬 비용이 저렴할 것 같은데 그건 아이디어가 안 될까요? 그래서 제가 좀 어이는 없었지만 어이없다고 얘기할 순 없잖아요. 그래도 구독자님이고 시청자님이신데. 그래서 이 이야기를 했죠. 라오스 여성이 여기는 한국처럼 회사 택시가 많지가 않아요. 베트남 그 좀 짙은 하늘색 비슷하게 다니는 그 베트남 택시는 이제 택시 기사들이 있는데 다 남자들이고요. 전기차입니다. 그리고 공항 택시들도 보면 한국 같은 뭐 그런 회사에 사주가 있고 고용돼서 하는 택시들은 들어가기가 어려워요. 운전자로 취직하기가. 그러니까 자기 승용차를 여러 운전 앱에 깔고 그 일을 하는데, 택시를 하는데 그 차량이 개인 소유거든요. 근데 라오스에서 전기차 28,000불, 3만 불 하는 것을 소유하고 있을 정도면은 남자가 있거나 애인이 있거나 스폰서가 있다는 거죠. 라오스 서민이 월급 받아서 오토바이 수십 개월 할부로 사서 할부금 내고 기름값 내고 다 하고 다니는 것도 힘들어 하는데 라오스 서민들 월급으로 승용차를 타서 사서 전기차를 사가지고 또는 뭐 가솔린 차를 타가지고 영업을 한다? 누군가 남자가 있다는 거죠. 100%, 200%, 300%. 그런데 그런 여성한테 제의를 하면 그 남자가 있으니까 수시로 전화가 오고 할 거 아니에요. 그 라오스 여성들은 제가 지난 영상에도 여러 번 얘기했어요. 태국 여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불교 사상에 심취돼서 자라온 이분들은 내 임자, 내 남편, 내 애인 같이 살거나 하면 그 기간에는 일체 다른 남자하고 외도를 안 합니다. 바람을 안 핍니다.
왜냐하면 로카 운전하는 여성들은 뭐 민간 여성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여성한테 제의했다가 망신당하는 수도 있고요. 또는 설령 알게 모르게 그 여성이 수락해서 데이트하고 즐기고 다니다가 라오스 남편이나 애인한테 걸리면 라오스 법에 저촉되고, 왜 혼인신고 안 하고 살면은 붙잡아가는 나라인데 법으로 하면, 외국인이 부인 있는 남편 있는 여자를 유혹해서 애인 삼아서 바깥으로 불륜을 저지르고 다녔다? 어우, 여기 방 쬐끄만 방 몇 평짜리에 50명씩 들어가서 징역 살아야 될 일이죠. 그거를 알면은 왜 한국 분들이 그렇게 안 했겠습니까? 위험한 생각이에요. 정말 그렇게 하고 싶으시면요, 오셔서 혼자 다니시지 마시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고요, 의뢰를 하시고 안전에 대한 거, 불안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검증도 하고 현지를 잘 알아보면서, 저도 그런 사실 제의를 받아본 적이 있어요. 승용차 가진 여성을 이렇게 애인 삼게 좀 해달라. 그러면 잠자리도 해결되고 낮에 더운데 이동할 때도 에어컨 빵빵하게 나오는 차로 나를 옆자리에 태워다니고 비엔티엔, 라오스 이곳저곳을 다 여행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조건을 갖춘 여성이 외국에서 오는 남자를 잠자리 쉽게 얘기해서 대주면서 운전해주면서 용돈 받고 다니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라오스에서 그래도 승용차 3, 4만 불짜리 타면은 진짜 중산층이에요. 상류층일 수도 있고요. 그런 환경에 그런 가정에 있는 여성들이 뭐 때문에 외국 남성, 그것도 외국 남성도 젊어요. 뭐 20대, 30대 자기들 같은 또래면 그것도 가능할 수 있어요. 능력껏 꼬시면, 유혹하면. 근데 대부분 여기 오시는 분들이 다 황혼에 접어든 석양역의 남성분들이 많잖아요. 솔직히 저도 석양역의 남자고. 근데 그런 남자한테 잘 사는 라오스 여성이 집안도 빵빵한데 자기 승용차로 태우고 다니고 밤에 대조가면서 용돈 벌겠다는 생각 안 하겠죠.
그래서 업소 여성으로 빠지는 사람들은 이 불교 윤리 사상, 불교의 종교 사상에 젖어 있는 나라에서 정말 극히 일부가 너무 살기가 힘들고 비빌 언덕이 없으니까 빨리 돈을 모을 수 있으니까 업소로 나간 거고요. 라오스의 업소 여성들은 전문적인 업소 여성으로 볼 수가 없어요. 평상시엔 민간인 하다가 돈이 궁하면 나가는 거예요. 근데 또 업소에 속하지 않고 유흥주점에 속하지 않고 보도사무실에 속하지 않고 그냥 스스로 프리랜서로 아름아름으로 해서 이렇게 민간인 여성들이 돈 필요할 때마다 한국에서 오는 분들 뭐 4일, 5일, 뭐 일주일, 열흘 이렇게 애인해주는 여성들도 있어요. 제 주변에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도 보면 승용차는 거의 없죠. 만약에 내가 아는 여성 중에 승용차가 있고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한두 명이 있어요. 있지만 그게 소개해 준다는 게 상당히 두려운 거죠. 내가 한국 분에 대해서 아는 바가 없잖아요. 그냥 카톡으로 몇 마디 해서 이렇게 소개해 줄 수는 없잖아요. 정말 한국의 뭐 절친이라든지 친구라든지 후배라든지 동생이라든지 완전한 인간관계가 맺어져 있어서 내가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제가 다 알고 있으면 뭐 같이 밥 먹으면서 자연스러운 자리 마련해가지고 이렇게 연결해 볼 수도 있기야 있겠죠. 그런데 요즘 한국에서 제게 사실 뭐 투어 예약이나 뭐 비즈니스나 제가 판매하는 것에 대한 문의는 아니고 오실 때 그냥 호텔 예약 따로 다 해놓으시고 교통편도 이동 다 하시는 분들이 그냥 만나자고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왜 만나보자고 하는 건가요? 아, 이것저것 궁금한 것도 좀 묻고 밥이라도 한 끼 식사라도 대접하고 싶다. 근데 그 마음은 식사 대접이라는 말은 마음은 고마운데 그 모르는 사람이랑 밥 먹는 게 사실 편하지가 않아요. 이제 저희 나이 되면 불편해요. 그래서 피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실질적으로 만나보면 그분은 저한테 뭔가 필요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만나자고 하는 거지, 뭐 저에게 뭐 후원금 봉투나 주고 남이 뭐 학비하라고 뭐 장학금 주려고 오는 분들은 그렇게 별로 많지 않아요. 코로나 기간 때는 저를 그렇게 도와주신 한 50분의 구독자님들 지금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있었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이제 다 제가 제자리 찾아간 것 같으니까 그분들이 이제는 지켜봐 주시면서 응원을 합니다. 물질적인 후원은 끊긴 지가 오래입니다. 저도.
그래서 그냥 오셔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거는 현지에 가서 살아남는데 참 영리하고 자신에게는 유리한 방법이지만, 저 같은 유튜버에게는 오시는 분들마다 다 나가서 만나려고 하면, 제가 구독자 아직 10,000분이 안 됐는데 한 달에 20일은 나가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럼 한 달에 20일 동안 매일 나가서 길 모르는 분들 태우고 다니고 데려다 주고 커피 마시고 밥 먹고, 그리고 그 얻어먹는 것도 처음 온 분들한테 얻어먹는 거 예의 아닙니다. 있는 사람이 사줘야죠. 여기 있는 사람이. 그럼 그 밥값, 차값, 기름값, 시간 무시 못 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 아이디어를 내신다는 분, 뭐 그런 거를 생각하시는 게 있으면 현지에 오셔서 잘 알아보시고 도움을 받으세요. 의논을 해보세요. 저 아니고 그 누구더라도. 그리고 또 뭔가 나는 업소 가서 즐기는 거 싫어. 부르는 여성들 싫어. 가가지고 정말 평상의 생활을 일상 속에 있는 여성들을 만나고 싶어. 그럼 오셔서 노력을 하시면 돼요. 노력을 해서도 안 되면 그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시면 되겠죠. 그죠? 근데 그런 절차는 다 빼버리고, 아, 이렇게 하면은 혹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지 않을까? 아, 정말 솔직히 안타깝지만요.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저나 우리 구독자님이나 시청자님이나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 아, 우리가 30년만 젊었으면 그 방법 가능합니다. 라오스뿐만 아니라 어디 가서도, 일본 가서도 대만 가서도 홍콩 가서도 가능합니다. 근데 우리는 많은 시간을 지나왔습니다. 이제는 세상에 살아온 날들이 너무 많아서 남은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건강하고 즐기는 방법은 팔다리 부지런히 운동하고 내 몸으로 걷고 뛰고 아픈 곳 없이 신체 튼튼하고 경제적인 여유 좀 있고 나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멋있게 늙는 남자들 있잖아요. 어우, 형은 나이 들어가면서 참 멋있다. 그런 분들은 보면 입은 닫고 지갑을 여는 분들이거든요. 근데 입은 많이 열고 지갑은 딱 닫아버리면 멋있는 남성이 될 수가 없죠. 제가 비엔티엔에 살면서 라오스에 여기 후배들도 있고 뭐 만날 사람들이 있지만 자주 안 만나는 이유가요.
제가 막 경제적으로 여유가 많아서 그런 사람들 만나서 제가 그냥 그때마다 막 쓰고 뭐 용돈도 주고 생활비 부족하다 그러면 돈 빌려달라고 하기 전에 그냥 돈 천불씩 이렇게 줄 수 있는 입장이면 다 만나죠. 근데 저도 그냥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근근히 살아가고 있는데 만나려고 보면 저보다 나이가 아래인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만나서 써야 되는 거거든요. 제가 쓸 수 있는 형편이 되면 만나고 친한 사람들, 제가 쓸 수 있는 입장이 안 되고 뭐 라미 1년치 뭐 학비가 들어간다든지 집세가 뭐 6개월치씩 들어간다든지 뭐 보험을 갱신해야 된다든지 비자 갱신을 할 때라든지 뭐 인터넷 1년 계약이 또 갱신하는 그 기간이다. 목돈이 나갈 일이 있을 때는 사람을 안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능력이 되시는 분들이 오셔서 편하게 놀다 가시면 정말 좋은 라오스고요. 조금은 경제적으로 힘든데 어렵게 도전해서 오신 분들은 다리품 팔고 다니기에는 솔직히 라오스가 교통이라든지 뭐 숙박이라든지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은 사람들이 떵떵거리고 놀 수 있는 인프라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자꾸 요즘 빠지고 있는 거예요. 한국도 요즘 경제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경제가 어려운데도 그런 거에 구애 안 받는 분들은 지금도 라오스 비행기 타고 매일 오세요. 공항에 나가보면 그런 분들 계속 내려요. 근데 오고 싶은데 못 오고 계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성수기 때 여행사에서 패키지 상품, 저가 상품으로 내려가면 이제 그때 3박 4일, 4박 5일로 다녀가시는 건데, 물론 그때 오시는 분들이 다 어렵다는 분들은 생각하시면 그거는 제가 그 오해의 소지가 있는 거고요. 그런 뜻은 아니고, 실속으로는 겨울에 오면 여행 경비 절약하고 여행사에 짜여진 일정 따라 다니다 보면 돈은 절약할 수가 있는데 많은 자유를 누릴 수는 없겠죠. 그거를 제가 표현한 겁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뭐 얘기 좀 잘못하면요, 구독자 몇 분이 취소하고 나가시더라고요. 숫자 보면 알거든요. 그래도 저는 제가 할 말은 계속 하고 싶은 거랍니다. 이해하셨죠? 요즘 뭐 계속 이야기가 이런 쪽으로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라오스에 커다란 이슈가 없어요. 한국 분들이 많이 오셔야 뭐 이야기거리가 있고 이슈가 있는데 요즘 한국 분들이 거의 지금 오시지 않는 시기가 되니까 매일 이야기가 그냥 거기서 거기서 도는 것 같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그래도 오늘 당신이 한 이야기 중에서 맞는 얘기가 몇 마디는 됐어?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칩니다. 고맙습니다.